오케이. 됐죠? 그 다음 개념 칠십일 번. 개념 칠십일 번 보세요. 이거 뭐 무슨 뜻이고 이거? 무슨 뜻이겠노 이거? 어? 개념 칠십일 번. 미분했다 적분하고 적분했다 미분했다 이 뜻이죠. 그죠? 오케이? 누가 먼저 했냐 누가 나중에 했냐. 자, 개념 칠십일 번 보시면 d dx 이게 무슨 뜻이에요? X에 관해서 미분하라는 뜻이죠. d dx. 지훈이 보이나? Integral fx dx는 fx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에프엑스를 적분했다가 미분하는 거야. 적분하고 미분은 반대 방향이라 그랬죠. 적분은 거꾸로 가는 거. 적분했다가 다시 미분하면 자기 자신 돼 있겠죠. 맞지? 적분했다가 미분했으니까. 근데 적분을 먼저 하면 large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어떻게 돼? Large fx 원시함수 됐다가 상수 c까지 붙죠. 그지? 어, 상수 c까지 붙는데 그걸 다시 미분해버리면 상수 c가 어떻게 되겠노? 사라지고 large 에프엑스는 누가 되고? Small 에프엑스가 되겠죠. 왜냐하면 large를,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가 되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적분했다가 미분하니까 거꾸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으니까 내 자신 되는데 나중에 한 게 미분이기 때문에 적분상수 c가 없어요. 오케이? 그런데 d dx를 갖다가 먼저 하고 integral d dx fx dx 이렇게 돼 있다. X에 관해서 미분을 먼저 한 다음에 적분을 하게 되면 적분을 나중에 했잖아. 그치? 적분을 나중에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니?
C가
어, fx 플러스 c가 생기겠죠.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특별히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 아, 적분하고 미분했네, 미분하고 적분했네. 아, 제자리다. 맞나? 제자리인데 미분을 나중에 했으면 상수 c 붙다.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고 적분을 나중에 했을 때 적분 상수 c가 붙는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개념 체크 봐봐. 얘는 미분을 나중에 했으니까 누구야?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에프엑스 그대로죠. 그지? 그 다음에 가로 이 번은 적분을 나중에 했으니까 누가 붙여주면 돼? C만 붙여주면 되지. 팔십 번. 팔십 번 봅시다.
이백이십사 쪽에 팔십 번. 가로 일 번에 보면 디디엑스의 integral x의 fx dx는 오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일 때 에프 이를 구하라 그랬어. 에프 이를. 아, 일단 f를 찾아야지 에프 이를 찾을 수 있네. 잘 봐. 오, 요 놈을 적분했다가 미분했으면 바로 이놈이 딱 나오지. 자기 자신 되잖아. 맞지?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그냥 제자리잖아. 그것이 누구야? 얘야. 아, 그러면 x 묶어내서 바로 적어봅시다. 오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 그럼 x제곱 날려버리면 fx 찾았죠? 맞지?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지? 에프 이를 구하라 그랬어. 이만 집어넣으면 되지. 에프 이 넣으니까 얼마가 됐다? 삼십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에프엑스가 integral ddx, x에 관해서 미분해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dx는 에프 제로는 뭐일 때? 일일 때. 이런 힌트가 있어요. 적분상수 c를 찾기 위해서 힌트를 줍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라 이 말이에요. 잘 봐. 미분하고 적분하면 얘가 나오긴 하는데 누가 갖다 붙는다고? C가 갖다 붙는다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누구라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c인데 에프 제로는 일이니까 제로 제로는 일 넣으려 그러면 c가 얼마 된다? 일 돼야 되겠지. c가 일이 돼야 되겠네. 그지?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해서 얼마? 사가 되겠지. 오케이? 뭐 어렵진 않죠? 음, 팔십 다시 일 번 하나만 해봅시다. 빨리, 재빠르게. 정적분 들어갔어? 상호야.
네?
정적분 들어갔나? 어디 간지 몰라? 학교에서 정적분 했나?
정적 안 네?
구분구적법 했나? 구분구적법.
아니요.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 이제 적분 처음 들어갔어?
네, 적분 들어간 얼마 안 됐어요.
오케이.
저는 한 것 같아요.
넌 한 거 같아.
이 그래프는 봤어요.
어, 그래프. 니, 이런 거 봤다고?
이런 건 봤는데.
어, 그래? 니 쌤 누구?
권영만 쌤.
권영만 쌤 A반이가.
아니요?
그 A, B, C, D 뭐고? 권영만 쌤이 이과 미적 문제 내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어?
권영만 쌤 두 번째 반.
제일 두 번째 반이가.
두 번, 근데 왜 아닌데?
두 번째.
이,
승리 몇 쌤, 쌤이고.
저, 저는 반은 바뀌었는데 최근까지 그, 그 송지영 쌤이랑
음.
그 김선진 쌤.
둘이 두 분 같이 들어오시나? 어, 그럼 지금은?
미적은 송지영 쌤. 지금은 아직 바뀐 대로 수업 안 해봤어요.
아, 그래. 바뀐 쌤 누군데? 모르나?
그건 잘 몰라요.
동규는?
예.
뭔 쌤이고? 모르나?
저 박근영 쌤.
박근영 쌤, 니너, 상원이너.
바뀐 거요?
응.
바뀐 거 몰라요. 바뀐 거 몰라요.
쌤은 안 바꾸는데. 너 반만, 반명만 바뀌지.
근데 반이 하나 없어져가지고.
아, 그, 아, 맞다, 맞다. 그 쌤 나갔다. 맞지? <clears throat> 자, 좋아요. 엑스엔제곱, 엑스엔제곱을 갖다가 적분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다항함수야. 앞으로 봐. 앞으로 봐. 엑스엔제곱이니까 저, 미분하면 차수가 한 차수 어떻게 됐어요? 미분하면 차수가 어떻게 됐어? 한 차수.
줄어들어요.
줄어들었지. 그럼 적분하면 한 차수 어떻게 되겠노?
올라.
올라가겠지. 그러면 x의 n제곱을 갖다가 적분을 하면 x의 n 플러스 일 제곱을 깔리죠. 맞죠? 맞지? 어, 한 차수 올라가니까 무조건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를 미분했을 때 n 플러스 일이 어떻게 돼요? 앞으로. 톡 튀 나오잖아. 그죠? 근데 그거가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걔를 나눠주는 거야. 오케이? 연습 좀 해봅시다. x 세제곱. 얘를 갖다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세제곱이니까 x 몇 제곱?
사제곱, 네제곱,
네 제곱. 근데 사분의 일만 깔아주면 되지. 오케이? 요거, 요거, 요거가 없어져야지 얘가 되잖아.
네.
그러니까 얘 미분하면 얘 된 거 맞지? 자, 그러면 잘 봐. 어, 괜찮겠나? x 네 제곱 적분해보자. 얼마?
X 오분의
x 오 제곱 뭐 오분의 일 깔아주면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조금만 더 머리 써가지고 삼이 있고 x의 세제곱 있다. 그럼 일단 x 네 제곱은 가야지, 맞지? x 네 제곱인데 사를 깔아주고 삼이 있어야 되지, 맞지? 이해되나? 오케이? 삼 엑스 제곱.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노? x 세제곱 가지?
세제곱,
근데 삼이 앞에 있으니까 끝!
사분의
삼분의 일 안 해줘도 되지? 이해되나? 오케이. 자, 그러면 봅시다. 부정적분의 성질 칠십삼 쪽. 아, 칠십삼 쪽이란다. 칠십삼 번. 개념 칠십삼, 이백이십육 쪽.
보세요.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삼 번 성질은 선생님 말로 설명해도 되겠지? 자, 만약에 이 배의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는 앞으로 나가도 돼요. 오케이? 상수. 상수는 앞으로 나갔다 들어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로 일 번. 가로 일 번은 뭐라고요? 상수가 앞으로 나왔다가 들어갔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성질이죠. 그지? 그럼 좀 적을까? 개념 칠십삼에 동그라미 일 번은 K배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하면 K가 앞으로 두 티 나간다 이 말이에요. 에프엑스 디엑스. 그러면 이 번하고 삼 번, 이 번, 삼 번을 갖다가 같이 얘기하자면 이건 합차니까 integral 에프엑스 더하기 빼기 지엑스 디엑스 하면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된다고 되겠노? 그냥 따로따로 따로따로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빼기 integral 지엑스 디엑스. 너 벌써 다 했대. 아까 아까 했대. 만약에 적분하면 이런 거 다 할 수 있대. 자, 봐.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적분하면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적분해서 적으면 되는 거야. 얘 적분하면 얼마 되지? 일단 x 네 제곱 까고 사분의 일 깔아주면 되지. 그 다음에 더하기 얘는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거 한 거예요. 적분상수 c만 붙여주면 돼요. 지금 이거 이거 따로 있잖아. 따로 따로. 맞지? 따로 따로. 됐어요? 오케이? 음. 자, 그러면 뭐 특별한 기술은 없습니다. 그러면 팔십일 번 문제 봅시다. 가로 일 번 integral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dx. 얘들아, 얘 전개해봐. 불러봐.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래 되지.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아 마이너스
그러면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지? 삼, x 세제곱이니까 어떻게 돼요?
삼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아직 조금 속도 느리죠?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그냥 쭉 적을 수 있게 돼야 돼. 적분하는데 이거 적분 생 이거 하나 생각하는데 어, 어, 버퍼링이 일어난다 그러면 문제 있습니다. 적분 문제 그 그것만 해도 나중에 풀게 되는 너희가 풀게 되는 그 수능형 문제 그 적분 그 내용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이거 하나하나 계산하는데 머리 쓰고 있으면 안 된다고. 자연스럽게 미분할 때처럼 다다다다닥 나와야 돼. 그 연습을 좀 해야 된다고. 계산 연습 충분히 하세요. 오케이? 그러면 가로 이 번.
Integral x 플러스 일분의 x 세제곱 플러스 일의 dx. 쌤님 이런 분수 적분하는 거 가르쳐줬어요? 안 가르쳐줬어요? 안 가르쳐줬잖아. 맞지? 어, 근데 인수분해 되네. 분자가. 분사, 분자가 인수분해 돼서 어떻게 돼? 분모가 사라지지? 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이게 사라지니까 다항함수니까 딱딱딱 적분하면 되겠지. 불러보자. 얼마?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야. 아직 그만큼 속도가 지금 안 다죠? 못 따라오겠지? 어려운 거예요? 아니, 아직 연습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어려운 건 아니고. 오케이? 근데 쌤이 쭉, 쌤 보자마자 그냥 쭉 적잖아. 그 속도가 나와야 돼. 알겠지? 오케이. 가로 삼 번. Integral x제곱 플러스 tx 플러스 t제곱. 여기에서 진짜 적분이든 미분이든 뭔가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딱 결정짓는데 누구에 관해서 적분이에요?
X
누구에 관해서 적분? 대답해라. 이거 누구에 관해서 적분하라는 뜻이야? X에 관해서 적분하면 x 문자 취급, 다른 문자는? 다른 문자는 뭐? 상수. 미분에서도 그랬잖아. X에 관해서 미분하라 그러면 x만 문자 취급하고 다른 문자는 뭐였어? 상수였잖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x이기 때문에 x에 관해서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불러봐.
삼분의 일
삼분의 일 x 세제곱. 얘는 x에 관해서만 적분을 하면 어떻게 돼요? x 일 차니까 어떻게 되노? x제곱 가고 이분의 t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상호야, 일어서라. 자, t제곱. 자음 일어서라고. t제곱, t가 문자가 상수지? 적분하면 어떻게 되지? t제곱 x. 상수는 그냥 x만 붙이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뭐 붙인다 마지막에? C 이렇게 붙이면 되지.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가로 사 번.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dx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의 dx. 선생님 이런 거 안 가르쳐줬어요? 적분하는 거. 맞죠? 어, 근데 이걸 하란 말이네? 뭐 하고 싶니? 그냥. 어떤 느낌이 빡 오는 게. 어떻게, 어떤 방법을 택할까? 둘 다 x에 관해서 적분이니까 그냥 두 개 합쳐줘도 되겠지? 우리가 좀 전에 했던 거. 더하기 빼기 따로따로 된 거를 하나 뭉쳐도 되잖아. 맞지? 따로따로 된 거를 갖다 하나로 뭉칩시다. 그러면 x 빼기 일분의 분자는 x제곱 빼기 일이잖아. 그럼 x제곱 빼기 일은 어떻게 되노?
X 플러스
x 빼기 일, x 플러스 일이 되죠. 그럼 이거 약분되지. 그지? 그럼 x 적분하면 돼. 불러보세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요거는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이 필요합니다. 팔십일 다시 일 번 해보세요.
지금 선생님이 가르쳐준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뭐 너가 외우는 게 아니고 그냥 느끼는 거고. 오늘 열두 시 반까지 온다더니.
잘 됐나?
응? 지연이는?
아,
아, 하상이 또 돼.
지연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태어나.
응. 책이라도, 책이라도 줄까?
수업이 없어.
응.
어디에?
쌤이 안에서
오늘 어디에?
적분.
적분이요?
응.
십오
응?
앞에가
앞에 그 적분 아니지?
바로 적분이잖아요.
응. 응. 넌 다 했나, 오분이야?
십이 번.
컴퓨터는 다 했잖아.
네.
일단은 뭐 애들 오는 거 보고. 이거 작성하시고, 이건 못 되시고요. 어, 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선생님 거 꽉 채워가지고 적어놨지. 열심히 어, 되나?
네, 네. 무서워.
잘 안 되는 사람 있어? 속도가 조금 안 날 뿐이지 뭐 하는 건 하겠지. 미분 반대니까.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했는지 체크하려고 그러면 미분해보면 돼. 어, 미분했을 때 맞는지. 그죠? 오! 오, 쏘리. 갯벌도 갖고 왔나? 갯벌은 안 갖고 왔나? 나중에 갯벌에도 이 부정적분 계산하는 거 나가서 그거 뭐고 계산 연습하세요. 자, 다음 팔십이. 완전 단순 노가다지 오늘 배운 거는. 적분은 오늘 끝내야 됩니다. 알겠죠?
네.
오늘 쫙 연습해놓고 다음에 또 시간 내서 하긴 너무 아깝잖아 시간이. 그냥 완전 이거 노가다 내 머리 쓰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익숙해질 수 있도록. 다음 팔십이 번. 앞으로 보자. 처음에 집중하고 대답 잘해주고. 알겠지? 자, F'이 이엑스 플러스 일이야. 어? 에프엑스를 갖다가 내가 찾아야지 얘 찾을 수 있지. 그지? 에프엑스 찾아야지 에프 마이너스 삼 찾을 수 있잖아. 그러면 에프엑스, F 미분했는 게 이거라면 얘를 적분한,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노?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겠지. 왜? 에프엑스 미분한 게 이거니까. 거꾸로 가는 게 적분이잖아. 미분한 게 이거니까 적분한 건 거꾸로잖아. 맞지? 그럼 적분해보자. 얼만데?
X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래 되겠죠?
플러스 X
오케이. 그럼 에프 제로는 얼마다?
삼 삼
그렇다면 c는 얼마다? 그렇지. 얘가 삼이다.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large, 아, 그 에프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얼마고?
구
구 빼기 삼 더하기 삼 하면 얼마?
구
구 이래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문제 읽어봐. 문제 영 콤마 일에서의 영 콤마 일에서의 영 콤마 일에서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곡선이라 그랬어. 이거 지난다 그러면 곡선이 y equal 에프엑스인데 이걸 지난다 그러면 이 무슨 뜻이에요? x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함수값이 얼마다?
일이라
일이란 말이야. 그러면 일은 에프 제로 요 뜻이죠.
그죠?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 그랬어. 접선의 기울기를 뜻하는 게 바로 도함수라 그랬고 그게 f prime x라는 거 여러분 알고 있어요. 맞죠? 오케이? 접선의 기울기, 기울기 함수라고 쌤이 얘기했지. f prime x가 기울기 함수 맞죠? 접선의 기울기가 x, x일 때 기울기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야. 나는 large fx, 어, 에프엑스를 찾아야 돼. f'을 알고 있고 fx 찾아야 돼. 뭐 하면 돼요?
적분
적분하면 되죠. 얘를 갖다가 미분한 게 이거니까 적분한 거꾸로 맞지? 그럼 적분해 봅시다. 불러볼까?
x 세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x 제곱 플러스
그런데 에프 제로는 얼마다?
일이다.
그러면 c는 얼마다?
일이요.
일이다. 이렇게 되겠지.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구했습니다. 그죠? 오케이. 그러면 팔십이 다시 이 번 해보세요. 팔십이 다시 이 번 해보세요. 지금 좀 전에 가로 이 번하고 똑같은 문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배운 내용 오늘 다 끝내고 가시고.